쓰는 사람들은 계속 쓴다는 마성의 제품으로 유명합니다. 이건 진짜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균일가로밖에 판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수량도 조금 한정적으로밖에 받아올 수가 없었어요.
So fresh, so new.
안녕하세요, 머슐랭입니다. 갑자기 반삭을 해서 다소 놀랄 수가 있습니다. 오랜만에 또 반삭 한번 하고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으로 심기일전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좀 전해드리고자 전에 약속드렸던 어퍼컷 디럭스 할인 얘기를 하러 나왔습니다. 이 어퍼컷이라는 제품은 쓰는 사람들은 계속 쓴다는 마성의 제품으로 유명합니다. 근데 이게 어퍼컷 디럭스를 사용해보신 분들이 알겠지만 용량에 대비해서 가격이 싼 편은 아니에요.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전국 균일가로에서 다 판매되고 있어서 뭐 어디가 싸게 팔고 어디가 비싸게 파는 경우가 없지만은 다소 좀 높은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영상에서 항상 좀 자주 얘기를 했었고 제 나름대로 아직 윤만딸이지만은 워낙 유명한 제품이지만은 저도 나름 열심히 홍보를 해주고 업체에 전화해서 어퍼컷 이 회사 제품 참 좋아하는데 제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한테 감사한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다. 그리고 더불어서 업체 입장에서는 홍보 효과도 있으니까 좀 한번 고려해달라 라고 간곡히 부탁을 드렸더니 이건 진짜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어퍼컷이 한국에 들어온 이래로 단 한 번도 할인을 해본 적이 없어요. 광고에 대한 의사도 따로 없으셨지만은 내 채널 통해서 내 스스로 본의 아니게 많은 홍보를 했었고 그 공을 조금 어느 정도 인정해 주셔서 제가 광고료를 안 받는 대신에 제품의 가격을 일정 할인율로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가격에 대한 얘기는 영상의 마지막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, 제가 이렇게 할인을 받아온 제품은 딱 두 가지예요. 어퍼컷 디럭스와 페더웨이트라는 제품입니다. 어퍼컷에서 나온 제품은 이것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요즘 여름이란 특수성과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대중적인 트렌디한 머리를 생각했을 때 이 두 제품이 사용량이 가장 많을 것 같아서 할인을 좀 받아왔어요. 제 머리가 좀 짧은 관계로 제 머리에 바르는 건 좀 무의미할 것 같아갖고 말로나마 최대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퍼컷 디럭스 같은 경우에는 흔히 아시는 포마드를 생각하시면 돼요. 제형 자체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포마드의 제형으로 생각하시면 되고, 광도 많이 나고 모발길의 뭉침 현상도 강하지만은 그만큼 텍스처 표현하기도 좋고, 무엇보다 제가 이 어퍼컷 제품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수성 베이스의 포마드이기 때문에 물에 정말 잘 녹기 때문에 샴푸를 하고 났을 때 확실하게 세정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라서 자신있게 좀 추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좀 짧은 머리에서 wet hair의 느낌을 연출하시고 싶은 분들이나 사이드 파트나 올림머리처럼 좀 확실하게 깔끔하게 머리를 하고 다니신 분들은 이 어퍼컷 디럭스가 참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 할인율을 가지고 왔고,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어퍼컷에서 나온 페더웨이트입니다. 어퍼컷 디럭스와는 조금 다른데 이 페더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왁스라고 여겨주시는 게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. 페더웨이트를 할인을 받아서 가지고 온 이유가 요즘 트렌드에 잘 맞는 헤어스타일을 연출하기에 정말 안성맞춤이라고 생각 들어서 저도 정말 잘 쓰고 있고 여러분들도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 제품의 할인율을 가지고 왔어요. 일단 발림성이 너무 좋고 내가 좀 은은한 광을 좋아한다, 고급스러운 광을 좋아하신다는 분은 이 제품을 참 쓰시면 좋을 것 같은데, 포마드만큼의 발랐을 때 모발의 뭉침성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덜하긴 하지만은 확실히 좀 결감을 살리는데 좀 특화가 되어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. 적당히 가벼운 텍스처를 내기에는 정말 안성맞춤입니다.
심지어 이 페더웨이트도 수성 베이스이기 때문에 물에 정말 잘 진다는 장점은 똑같이 가져갑니다. 다소 좀 무겁다고 느껴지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고정력보다는 무게감이 너무 무거워서 축축 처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이 페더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볼륨감도 잘 살려줄 수 있고 그에 따른 고정력도 확실하게 잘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라서 할인을 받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아무래도 사서 직접 발라보기 전까지는 이게 정확하게 어떤 느낌인지 알기 힘들잖아. 그래도 여러분들이 간접적으로나마 이 제품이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나 좀 아실 수 있게끔 제형을 볼 수 있는 영상과 이 제품들을 각각 머리에 발랐을 때 모질별로 길이별로 어떤 느낌이 나는지 제가 사진으로 좀 준비했으니까 제형 먼저 좀 보고 오시겠습니다. 첫 번째로 제형을 살펴볼 제품은 이 어퍼컷 디럭스 제품입니다. 익숙하게 볼 수 있는 포마드의 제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기존에 우리가 알던 포마드 버전은 조금 더 폭신폭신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바르게 되면은 확실히 좀 끈적끈적한 느낌이 듭니다. 그래서 보면은 확실히 손에도 잘 녹고 물에 대한 용해도도 좋기 때문에 발림성 자체는 우리가 아는 너무 뻑뻑한 제품보다는 훨씬 바르기가 편합니다. 쫀득쫀득한 느낌이 확실히 잘 느껴지거든요. 고정력도 확실히 우수한 제품이다. 다음으로 제형을 살펴볼 제품은 페더웨이트 제품입니다. 우리가 흔히 아는 왁스의 그런 제형이에요. 꾸덕꾸덕한 크림치즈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? 확실히 좀 왁스에 가까운 제형이지만은 포마드의 쫀쫀함도 좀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고 그래야 되나? 생각보다 꾸덕꾸덕해서 잘 바를까라는 걱정이 되긴 하는데 손에 펴놓고 이렇게 펴 바르기만 해도 금방 녹아버립니다. 발림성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페더웨이트는 조금 더 산뜻한 느낌이다. 그러면 실제로 이 제품들이 머리에 발랐을 때 대략적으로 어떤 느낌이 내는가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진으로 좀 준비했어요. 모량과 모질 모든 사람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제품의 느낌이 달라지거든요. 그 부분은 조금 감안해서 봐주셨으면 좋겠고, 디럭스 제품부터 좀 보고 오실게요. 첫 번째로 볼 타입은 일반적인 모질과 다소 좀 굵은 모질. 사진을 보시게 되면 광이 많이 돌고 응집력이 좀 강하기 때문에 모발에 텍스처를 내기가 참 좋은 제품이에요. 물론 커트 베이스가 충분히 질감이 잘 나 있어야 되는 건 당연하지만은 대략적으로 일반적인 모질, 굵은 모질의 디럭스 제품에 발랐을 때는 이 정도의 느낌이 납니다. 확실히 고정력도 강하기 때문에 이런 뻗친 머리를 만들거나 까는 머리를 만들 때도 가라앉지 않게 좀 잘 잡아줄 수 있는 그 정도의 고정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. 두 번째로 볼 유형은 머리가 얇거나 숱이 적으신 분들이 발랐을 때 어떤 느낌이 내는가를 한번 보게 될 건데, 모발 응집력이 강하고 광이 많이 도는 제품이다 보니까 모발 숱이 너무 적으신 분들이 바르면 확실히 좀 두피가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. 훤히 좀 두피가 드러나 보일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지만은 머리 자체가 가벼워 보이고 세팅된 느낌이 나고 텍스처가 많이 살아 보이는 장점도 있습니다. 숱이 적은 머리에 발랐을 때는 이 정도의 느낌이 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포마드 머리, 올백 스타일을 하시거나 확실하게 넘겨주는 머리를 하신 분들도 확실히 나는 좀 세팅된 느낌을 좋아한다 많이 사가시는 편이고, 머리가 좀 많이 젖어 있을 때 제품이 잘 녹여가지고 머리에 발라주게 되면은 보이시는 것처럼 내린머리를 하실 때에도 가벼우면서도 wet하고 텍스처를 잘 살릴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좀 무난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페더웨이트 제품도 고정력이 일반적으로 좀 강한 편이다 보니까 이런 반을 깐 머리를 하거나 머리를 올리거나 할 때는 전혀 손색이 없을 만큼의 고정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런 잔 텍스처들이나 은은하게 도는 이 정도의 광을 내는 거는 이 페더웨이트만의 강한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얇은 모발이신 분들이 발라도 이 페더웨이트 같은 경우에는 두피가 너무 훤히 다 보이는 그런 느낌을 확실하게 좀 줄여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페더웨이트 제품 쓰시면 이 정도 무드는 누구나 잘 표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극단적으로 좀 숱이 없고 모발이 좀 많이 얇으신 분들은 이 어퍼컷에서 나온 매트한 제품도 참 쓰기 좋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. 제품에다가 세럼이나 물을 살짝 섞어 쓰시면 내린머리를 연출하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이고 눈썹 위의 기장에서는 웬만한 머리는 다 고정이 될 만큼 고정력도 상당히 준수한 편입니다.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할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해외 브랜드가 우리나라에서 총판 책임 판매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라서 균일가로밖에 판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수량도 조금 한정적으로밖에 받아올 수가 없었어요. 디럭스 제품 100개, 페더웨이트 제품 100개, 총 200개의 제품을 가지고 왔고 두 제품 다 30%의 할인율로 진행이 됩니다. 추가적으로 더 받아올 수 있는 혜택이 2개 이상 구매하시면은 증정품도 같이 나가게 됩니다. 머슐랭 구독자에 한해서 진행되는 거기 때문에 어퍼컷의 공식 홈페이지나 다른 루트에서는 이 할인 혜택을 받아보실 수는 없고 더보기란에 보시면은 이 링크 안에서만 한정된 수량으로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양질의 영상 열심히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보자! 안녕!